이쪽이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 물을 좀 떠갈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빈틈투성이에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발밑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나칠 뻔했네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쪽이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이쪽이네요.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 빈틈투성이네요. 지나칠 뻔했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지나칠 뻔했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간다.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땅이다. 어디 한번 공격해봐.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갑니다. 희망 필승.
빈틈투성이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랍니다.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체크인은 누구야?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조금 많이 따끔할 거예요. 빈틈투성이에요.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빈틈투성이에요. 이쪽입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집중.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조금 많이 따끔할 거예요. 집중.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제대로 설치되었겠죠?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이쪽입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마지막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집중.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집중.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